충성 충성! 안경 벗어달라고? 안경 벗어라. 안경 있는 게 더 나은 것 같은데?
상호는 그 모자 내년 팔월에 쓸 수 있는데.
이거 나락이, 이거는 나락이 형이 줬고, 이거는 그 뭐야, 상호가 보내줬어. 상호한테 카톡 왔는데 군대에는 총 세 개의 군대리아가 있다 하면서 또 훈수 둔다. 군대에는 총 세 개의 군대리아가 있다. 일. 햄치즈버거. 이. 불고기버거 가로치고 고기 개맛없음. 삼. 새우버거 가로. 이거 오는, 이거 나오는 날은 난 네 개씩 먹는다. <laughs> 어쩌라고. 자, 내가 직접 만들어 먹는 추억의 버거, 밀리터리버거. 면회 온 여자친구와 둘이 먹는 레시피? 야, 면회 가서 군대리아를 먹어? 밥 먹기 전에 인사 안 해? 아, 식사 맛있게 하시죠. 식쇼? 식쇼! 아, 다시, 다시, 다시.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자, 빵에다가, 자, 일단은 그럼 딸기잼부터, 딸기잼부터 밑에 약간 베이스 깔듯이 이렇게. 그 다음에 소스 하나 더. 그 다음에 샐러드도 넣고. 아, 당근 싫은데. 짠! 와우! 어, 잘 폈어, 되게. 안 찢어지고. Yes. 뭔가 약간 그런 느낌 나나. 치즈, 치즈버거 약간 모양인데? 한번 먹어볼게.
애교용 저거 상호한테 만들어서 보내주자. 상호 좋아할 거야.
근데 빵이 너무, 빵이 너무 차갑고, 빵이 너무 퍽퍽하고. 이거는 우유, 우유빵은 이거 잼을 많이 발라가지고 내가 레시피를 인스타그램에서 사촌 오빠가 그 올린 거 봤거든. 이렇게 덮어. 덮고 나서 여기에 얹어가지고 여기에 우유를 부어.
빵 위에 우유 잘 스며들게 구멍 뚫어.
이렇게 십자가? 이렇게 십자가. 아, 이렇게 하고 이제 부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야, 이 정도? 아, 뭔가 좀 비주얼이 좀 먹어볼게. 아, 좀 이상한데 나 이게 더 낫다.
그 빵은 촉촉한
아니면 딸기잼이 겁나 많아야 될 것 같아. 뭔가 어, 빵 식감이 좀 이상하다 해야 되나? 딸기잼이랑 먹어볼게, 이렇게. 음, 음, 맛있다. 근데 이게 더 낫다. 이거를 부어 먹는 게 아니고 차라리 있잖아. 어떻게 먹는 게 나았냐면, 나는 시리얼도 약간 바삭충이거든. 시리얼이 눅눅해지기 전에 그냥 시리얼을 그냥 조금씩 부어서 먹고 조금 부어 먹고 조금 부어 먹고 이렇게 먹어 나는. 근데 이게 너무 불려고 불어가지고 너무 우유를 많이 먹었어 얘가. 차라리 그냥 앙 베어 물고 우유 한 입 먹고 앙 베어 물고 우유 한 입 먹고 이게 나을 것 같은데?
군인들은 카스테라를 못 먹어서 그렇게라도 카스
근데 구천 이백 원은 솔직히 야, 불고기 버거가 얼마지? 육천 원? 불고기 버거가 육천오백 원인데 이게 이천이백 원이라고? 너무 비싼데? 느끼하고
맛없지. 군대에서는 그것조차도 맛있다.
맛 없어. 어? 아니 맛 없, <laughs> 맛 없는 게 아니고 좀 느끼해요.
야, 아무리 그래도 맛없다고 대놓고 말한 비제이는 처음 본다.
<laughs>
빨리 좀 처먹어라. 밥상 앞에서 고사 지냈냐?
아 왜? 재촉하지 마. 나 원래 햄버거 늦게 먹어.
안 먹을 거면 빨리 치워라.
어, 후식 먹어야지. 잘 먹었습니다. 군대리아 군다.
교용아, 저 수저 빨대도 되는 거 아냐?
어 진짜? 나 여기 손가락 넣고 있었는데. 아 빨대? 아
김계란 형님한테 배우고.
대박. 이게 그 용도였구나. 어?
연아 오늘 담원 로그랑 다이치.
뭐야? 아 뭐야? 안 되는데? 아씨.